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하나님 더욱, 하나님의 기쁨이 더욱 충만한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사명을 붙잡고 담대히 행하십시오. 사명을 붙잡고 담대히 행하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사람을 가르치실 때에 유대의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예수님께서는 그 어느 누구에게서 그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어, 두 가지 학파가 있었습니다. 힐렐 학파하고 샴마이 학파가 있었는데, 이 두 학파에서 서로 이제 랍비를 어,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은 그 목사 신학교처럼 랍비 교육을 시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야만 랍비 인정을 받게 되어졌는데, 오늘 예수님은 그 어느 학교에서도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랍비 교육을 받지 않은 이 사람, 거기에다가 갈릴리 출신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말하면 아주 저 시골, 그 시골 출신인 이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는데 그 어느 누구보다도 더 잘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깜짝 놀라서 하는 말이, 이 사람은 글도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가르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놀래키며 놀래킬 정도로 가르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사람들은 자기의 그 가르칠 때 무엇을 가르칠까요? 무엇을 위해서 가르칠까요? 내가 이런 사람이야 하고 내 영광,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면서 가르칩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보다 높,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나 보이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다른 사람들의 가르침, 다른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아주 낮게 여기고, 내가 누구보다 더 잘하지, 누구보다 더 높지, 누구보다 더 많은 것을 알, 알고 있지 하면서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적인 지식을 갖다 이야기하고 자꾸만 자기의, 자기를 드러내고자 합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자, 사람, 예수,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사람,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났고 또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일까요? 어디 출신? 갈릴리 출신이고요. 또 예수님의 부모를 알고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기들은 이 사람이 누구인지 나는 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람을 안다라는 것은 뭐 해야 된다고? 그 사람과 사귀어 봐야 아는 거예요. 또 그 사람이 나를 알아야 진짜 아는 것이지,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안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아는 것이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그렇잖아요. 저, 저도 이제 권사님을 압니다만은 다 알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냥 서로 얼굴 알고 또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알고 이제 그 사람의 전부를 알고 있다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예수, 유대인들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고 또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고 그건 알고 있지만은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났고 무엇을 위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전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많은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 했지만은 죽이지 못한 이유가 죽이지 못했어요. 왜요? 왜 죽이지 못했을까요? 이들에게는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가난한 사람한테
예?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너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는 없었나요?
가난한 사람한테.
예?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정하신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기 때문에. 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실 때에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많은 이적을 행했잖아요. 그래서 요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 그것을 다 기록할 때에는 어떻다고요? 그 기록한 것을 이 땅에 둘 만한 곳이 없다. 아주 많아서 그것을 다 기록할 수도 없고 다 기록한다 해도 그것을 어떻게 해요? 그 기록한 걸 둘 만한 곳이 없다는. 그러니까 얼만큼, 그만큼 많은 이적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요한복음에는 크게 일곱 가지 이적밖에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왜? 왜 그랬을까요?
그것만 해도 충분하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대요. 그것만으로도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어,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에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런데 오늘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많은 이적을 행하셨다고요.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요한복음에 기록되지 아니한 많은 이적들을 행하셨는데 그것을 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야, 그리스도께서 오신다 할지라도 이 사람보다 행한, 이 사람보다 많은 이적을 행하겠느냐? 그러니까 어떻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많은 이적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이적을 행하셨어요. 우리가 어, 육 장에서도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또 그런 가운데서도 어때요? 어, 이 사람이 예수님이 아닐까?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하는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사람, 바리새인들이 들었어요. 야, 이대로 놔뒀다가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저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으면은 어찌 될까요? 큰 혼란이 있을 것을 알고 사람들을 보내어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실을 알까요? 모를까요? 예? 모를까요? 알고 계시죠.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사람들을 보낸 거 알고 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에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 내가 조금 있다가 너희들을 떠나지만은, 내가 떠나서 어느 곳 가지만 너희들은 나 있는 곳으로 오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 사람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께서 곧 어떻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함으로 그들 곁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에 돌아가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그곳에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앞에서도 담대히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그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어떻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우리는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를 믿는 자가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은 언제, 언제 이루어지냐? 어떻게 이루어지냐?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 죽어 주시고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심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때는 언제냐? 바로 이때입니다. 예수님의 때가 이르기 전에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래요. 누구요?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 이루기까지 우리를 이 땅에 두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까요? 사랑하지 않으실까요? 사랑하시는 거 믿으십니까? 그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왜 저 좋은 천국에 지금 데려가시지? 왜 힘들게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삶을 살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예? 그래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 이 땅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찾아야 돼요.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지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내가 무엇을 하리까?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냥 먹고 자고, 또 우리의 삶이 그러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먹는 거고 자는 거잖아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이 좀 더 좋은 거 먹고 좀 더 좋은 거 마시고 좀 더 좋은 것 입고 좀 더 좋은 집 넓은 집에 살고 좀 더 좋은 차 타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란다면 너무너무 비참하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요? 오늘 내가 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야 될까요? 오늘 예수님은 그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셨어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어, 내 사명, 주님께서 오신 이 땅에 오신 그 이유, 사명, 그것을 믿고 어떻게 해요? 그때가 이르기 전에 어느 누구도 이 나를 해할 수 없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 어떻게 그 앞에서 자신을 잡아 죽이려 하는, 죽이려 온 그 사람들 앞에서도 담대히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 사명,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까? 내가 왜 이 땅에서 살아야 합니까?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사명, 그 사명 붙잡고 사십시오. 이 사명을 붙잡고 담대히 행하십시오. 그래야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도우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사명 붙잡고 사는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갈까? 하나님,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그 사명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